오늘의 한문 동몽선습 장유유서 해설입니다. 서행후장자를 위지제요. 천천히 할 서, 단일행, 뒤후, 길장, 여기서는 어른장, 놈자, 여기서는 어조사자. 어른보다 뒤에서 천천히 가는 것을 이를 위 갈지, 갈지는 여기서는 대명사로서 이것이라 하는 뜻입니다. 아우제, 아우제는 마음심자가 붙어있는 공손할제하고 뜻이 같습니다. 이를 일컬어 공손하다 이르고, 질행선장자를 위지부제니 빠를 질, 단일행, 먼저선, 어른장, 어조사자, 이를 위, 갈지, 안일불, 공손할제. 어른보다 앞에서 빨리 가는 것을 공손하지 않다고 이른다. 시고로 이시 연고고 이런 까닭으로 연장이배적 부모지하고 해년, 여기서는 나이년, 길장, 여기서는 마늘장, 써이, 곱배, 고적, 아버지부, 일사, 여기서는 성길사. 지는 대명사로 보면 되겠습니다. 나이가 배가 많으면 어버이처럼 섬기고 10년 이장적 형사지하고 10년이 많으면 형형 성길사, 형처럼 섬기고 5년 이장적 견순이, 5년이 많으면 어깨견 따를 수, 어깨 뒤에서 따른다. 이 말은 약간 뒤에서 따른다 이런 뜻입니다. 장자유하며 어른장 사랑자 어릴유, 어른은 어린이를 사랑하며 유경장연우에야 어릴유 공경할 경 어른장 그를 연 뒤후, 어린이는 어른을 공경한 뒤해야 무모소릉장지폐하여 없을무, 뭐뭐가 없어서 업신여길모 젊을소, 젊은이를 업신여기고 언덕렁, 여기서는 업신여길렁 어른장 갈지, 갈지는 어조사 폐단폐, 어른을 능멸하는 폐단. 연결합니다. 젊은이를 업신여기고 어른을 능멸하는 폐단이 없어서 이 인도정인이라. 말열이 사람인 길도, 여기서는 도리도, 바를정 어조사의, 사람의 도리가 바르게 될 것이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서행후 장자를 위지제요. 어른보다 뒤에서 천천히 가는 것을 공손하다 이러고 칠행선장자를 위지부재니 어른보다 앞에서 빨리 가는 것을 공손하지 않다고 이런다. 시고로 이런 까닭으로 연장이배적 부모지하고 나이가 배가 많으면 어버이처럼 섬기고 10년 이장적 형사지하고 10년이 많으면 형처럼 섬기고 5년 이장적 견순이 5년이 말하면은 약간 뒤에서 따라간다.
장자유하며 어른은 어린이를 사랑하며 유경장 연후에야 어린이는 어른을 공경한 뒤에야 무모소 능장집회하여 젊은이를 업신여기고 어른을 능멸하는 폐단이 없었어. 이 인도 정일이라. 사람의 도리가 바르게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